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파워엔돌핀 건강전도사 김정옥 강사 인사드립니다. 저 후라이팬이 새 후라이팬인데요. 새로 후라이팬 샀을 때 저렇게 식초를 한 3스푼 이상 넣고 저렇게 한번 끓여주면 후라이팬 수명이 더 오래 간답니다. 참고로 알아두시면 좋습니다. 요즘에 우리들에게 면역력이라는 단어가 절실하게 정말 느껴지는 그런 시기잖아요. 면역력을 높여주는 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운동도 면역력을 높여줘야 하고 음식도 면역력을 높여줘야 최고의 음식이라고 합니다. 단백질이 또 풍부해야 하고, 그래서 단백질이 많은 음식, 그게 무엇일까요? 여러 가지 있지만 그 중에서 이 호박씨가 또 단백질이 아주 풍부합니다. 다른 견과류에 비해서 월등히 더 높아요. 그래서 호박씨를요, 여러분 자주 드시면 좋습니다. 그런데 많이 드시면 안 돼요. 칼로리가 월등히 또 높거든요. 500 이상이에요. 그래서 한 숟갈 이상 드시지 마시고 여러분 꼭 한 번에 많이 드시지 마시고 하루에 서너 번씩 드시면 좋고요. 여러 차례 나눠서 조금씩 드시면 괜찮습니다. 아주 든든하고 정말 포만감도 있고 좋잖아요. 맛도 있고 고소하고. 그래서 뇌를 건강하게, 뇌 노화를 치료할 수 있는 시대라고 해요. 건강 음식을 내가 잘 챙겨서 먹으면. 그래서 150세 시대가 온다라고 할 수 있을 정도로 여러분 이 시대에 맞춰서 건강 음식을 찾아서 먹는 게 매우 중요하다고 합니다. 여러분, 호박씨의 효능 몇 가지만 알려드리겠습니다. 호박씨는 단백질과 지방산이 주성분이고요. 특히 인체에 유익한 불포화 지방산이 아주 풍부해서 약용으로도 많이 쓰이기도 합니다. 불포화 지방산은 콜레스테롤을 조절하는 데 기여하는 바 각종 뇌심혈관계 질환을 예방하는 데 도움을 받을 수 있죠. 또한 유효 성분인 비타민 A와 비타민 C는 콜라겐 생성을 촉진해 피부 노화를 방지하고 상처 치유를 돕기에 남녀노소를 불문하고 섭취가 권장됩니다.
맛도 좋고 얼마나 좋습니까? 호박씨에는 세로토닌이 뭐예요? 행복 호르몬이에요. 기분을 좋게 해주는 세로토닌과 트립토판이 다량 함유되어 있어 긴장감을 완화하고 불면증을 해소하는 데도 기여하므로 정서적 안정 및 피로회복을 위해 꾸준히 섭취하는 것이 아주 현명하다고 하겠습니다. 이처럼 다양한 호박씨 효능 중에도 최근 중노년층이 이목을 끌고 있는 것은 호박씨가 배뇨 건강을 개선하는 데 탁월한 기능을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인체는 30대부터 점차 노화가 시작되고 이에 따라 배뇨기관들도 노화되어 각종 배뇨장애가 발생하기 쉽습니다. 특히 방광과 요도를 지탱하는 골반 근육과 소변을 저장 및 배출하는 역할의 배뇨근이 약화되고 예민해지면서 하루에 10번 이상 소변을 보는 빈뇨, 소변을 참기 어려운 절박뇨, 소변이 새어나오는 요실금 등의 증상이 나타날 수 있으며 관리의 필요성이 부각돼 있죠. 그래서 호박씨가 소변도 이렇게 잘 볼 수 있도록 조정을 해준다고 합니다. 호박씨에는 풍부한 셀레늄과 아연은 테스토스테론의 합성을 촉진시켜 골반 근육이 악화되는 것을 방지하고 튼튼하게 유지될 수 있도록 도움을 준다고 합니다. 또한 여타 유효 성분인 마그네슘은 신경 전달 물질의 분비를 감소시켜 예민해진 방광을 안정화하는 데 기여하죠. 즉 호박씨를 꾸준히 섭취함에 따라 빈뇨, 잔뇨감, 요실금 등 배뇨 장애를 개선하는 데 도움을 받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호박씨를 그런데 과도하게 섭취할 경우 신장에 무리가 될 수 있으므로 소화가 더디게 될 수 있습니다. 또한 견과류는 칼로리가 높은 탓에 자칫하다가 체중이 증가하거나 지방 성분으로 인해 설사나 배탈이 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에 배뇨 건강을 개선하기 위해 호박씨를 섭취하되 한 번에 많이 드시는 거는 금물입니다. 한 숟가락씩, 한 숟가락 정도가 딱 좋은 것 같더라고요. 그러니까 한 입 정도. 저는 그렇게 먹습니다. 항암 효과에도 좋고요. 암 성장 억제를 해주거든요. 그러니까 전립선암, 유방암 등 여러 가지 암들 다, 그리고 피부 노화 예방에도 좋고, 비타민 A와 C가 많이 들어있어서 콜라겐 생성을 촉진해줘서 피부 노화를 방지해주거든요. 그래서 여드름 같은 것도 예방을 해준대요. 그리고 심혈관계 질환도 예방해주고, 전립선 비대증도 예방해주고, 골다공증도 예방해주고, 불면증, 우울증, 불안 완화. 그래서 정말 좋은 성분이 아주 많이 들어있어요. 체중 감량과 당뇨병 예방에도 도움을 주고요. 정말 우리가 꼭 먹어야 할 건강식품이에요. 갱년기 증상을 완화해주고, 그래서 우리가 꼭 먹어야 되거든요. 그래서 저도 한 스푼씩, 한 입씩 딱 먹고 있습니다. 한동안 끊다가 요즘에 사서 먹으면서 아, 이것도 효능을 올려야 되겠다 싶어서 우리 구독자님들, 제 방송을 시청하신 분들께 아, 이거를 안 드신 분들 드시게 만들어야 되겠다. 내가 장사도 아닌데 이거 <laughs> 여러분 드시고 건강하세요. 여러분 좋아요, 구독 꾹 누르시고 우리 건강을 위해서 최선을 다해서 노력하면서 운동도 하시고 건강 지키자고요. <laughs> 좋아요, 구독 누르신 분들 복 많이 받으세요. 여러분 댓글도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김정옥 엘빙 건강TV 우리 함께해요. 고맙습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